자, 하여튼 시작해봅시다. 안녕하세요, Revi입니다. 오딘스피어 레이브스라시르. 난 아무리 읽어도 레이프라고 읽히는데 레이프라고 읽히면 위험한 거지. <laughs> 그러니까 그냥 합시다. 지난번에 이어서 어, 계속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이야기도 발키리 그웬 어쩌구 그웬도른 맞나? 스토리를 이어서 할 거예요. 에, 지난 줄거리 어, 아버지는 왕의 총애를 받기 위해서 적국인 요정국에서 어, 영원한 마력을 가져다주는 무슨 결정로인가 하는 거를 얻기 위해서 어, 장렬하게 싸웠던 주인공 그웬도른이 어, 마지막으로 결정로를 어, 뺏긴 했으나 그거를 막으려고 하던 마녀가 알고 보니까 자기 어, 언니였, 자기 배다른 언니였고 그 마녀랑 한 시간 반 정도를 싸우고 이긴 이겼는데, 그래서 마녀를 데리고 지금 결정로를 다시 키기 위해서 무슨 산맥으로 가려고 했던 것 같아요. 고양이 내려. 그래서 거기를 따라가려는 게 현재 상황입니다. 무슨 왕이 뭐 종말의 예언 같은 걸 읽었는데 그 예언을 대비하기 위해서 마력이 필요하다라고. 그래서 마력을 얻기 위해서 결정로를 얻으려고 했는데 결정로가 실은 뭔가 재앙을 불러오는 그런 거다라느니, 여전히 화면이 깨지는데 아, 어쩔까. 별로 내가 좋아하지 않는 상황인데 음 그냥 하자. 에, 두 군데 갈 수 있네요. 발키리 삼 장 윈터 호른의 꼬리, 적의 레벨 구, 그리고 이루리트의 깊은 숲 사 레벨. 여긴 또 있네? 또 갈 수 있네요? 왜 또 갈 수 있을까? 왜 소리가 끊기는 걸까? 또 가볼까? 뭐 있나? 여기 또 옴으로 인해 얻을 수 있는 무언가가 있나? 음... 얻을 건 다 얻었는데 저 A랑 뭐 씨앗이랑 이런 것들은 한 번 더 얻을 수 있다는 건가? 반짝이는 것들은. 음... 혹시 모르니까 가볼까요? 체크포인트니까 안 가도 되고. 이건 나가는 길이지. 어제의 기억을 되살려서 좀 더 쌓아봅시다. 아직도 손이 아픈데 솔직히.
어딜? 하. 이 정도죠. 알이 있다. Antidote. 알과 antidote를 얻었는데 그냥 그냥 이런 건가 본데? 그냥 남은 뭔가를 막 더 얻을 수 있는 그런 거지 숨겨진 뭐가 있다거나 그런 건 아닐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보스 칸이 있는 거 보니까 뭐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보스는 어제 그거잖아? <laughs> 뭐야 이것들은. 언니가 나를 강하게 만들었어요. 네. 언니가 나를 강하게 키워줬다. 아, 이 자식이. 이렇게 나는 이제 하드 난이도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그런 강자가 되었어요. 음... 음, 돈이잖아. 그냥 일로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보스가 어떤 상황인지 되게 궁금한데 메뉴 어떻게 하냐? 세이브는 언제든지 할 수 있어요. 가볼까? 홈포인트로 돌아갑니까? 라고 하네요. 그래? 아, 그냥 돌아가는 걸로 되나 보다. 음... 굳이 여기 올 필요가 없는데. 돌아갈 거냐 물어보네요. 아, 돌아가야지. 아, 이놈은 여전히 있네. 흐아! 흐아! 목을 썰어버리지 그냥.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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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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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제처럼 깨물리진 않겠다, 내가. 아씨. 뚫고 지나가서. 좋아. 좋아. 이 정도입니다. 뭔가 많이 얻는 것 같은데 저기까지 한번 가볼까? 이미 회색으로 나온 거는 얻었다는 말이겠지? 굳이 또 올 필요가 없다는 의미겠지? 여긴 아니야. 오호. 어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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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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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딜. 아, 아, 안 돼! 이건 여전하구만. 거의 현란하게 회피로 피해줘야 되는데. 회피도 한 세 번까지는 되네요. 어, 닭다리. 내놔, 닭다리. 올 닭고기 어. 예, 씨앗을 더 이상 들 수 없습니다. 그래? 그러면 심어야지. 아홉 개가 한 개구나. 어... 한 세 개만 심을까?
나와라 마력. 샤방샤방 샤방샤방. 아직 부족한가? 얼마나 많이 먹은 거야 마력. 됐다. 핫. 나중에 또 캘 수 있어요. 그래서 이게 그렇게 썩 좋지만은 않은 게 얘가 아마 나중에 또 캔다는 명목으로 뭔가 효율이 나, 연비가 나쁘지 않을까 싶어. 마냥 그렇지만은 않네. 아 그래, 이거 아홉 개에다가 경험치 플러스 칠십인데 이 열네 개에다가 이백오십 막 이러잖아요. 훨씬 낫네. 음. 이 그레이프의 씨앗 이런 거를 좀 심고 해야 되는데. 하나 더. 아니 아니야, 왜 내가 뺏어 먹냐. <laughs> 심어야 되는 거를. 열려라. 어, 열렸다. 하이. 이것도 두 번 먹을 수 있잖아. 이런 걸 나중에 이렇게 먹을 수 있다는 거죠. 이거. 어머 맛있어. 음. 닭고기. 예, 경험치 백칠십 획득, 최대 에이치피 이 상승. 먹, 음, 다 먹으면은 뼈가 남는다. 그렇군. 음, 돌만한 건 다 돌았죠. 이제 돌아가자. 아니 뭐 숨겨진 뭐라도 있었을라나? 샅샅이 뒤져봐야 될라나? 언니한테 가봅시다. 윈터호른의 꼬리. 아, 그리고 이 시간대 햇빛 쬐지. 맞아. 아, 눈부셔. 그래서 그 결정로를 얼른 하려고 하는데,
お父様、あ の人ベルベットという人は お父様にとってそんなに特別なのですか？
그래서 아버님, 그 벨벳이라는 사람은 아버지에게 있어서 그렇게나 특별한가요?
あの子は愛しかった王女に生き写しだ。
그 아이는 어, 사랑스러웠던 어, 왕녀와 어, 어, 꼭 닮았어.
また失うのか。グエン ドリン下がれ。わしの苦しむ様を見るではない。
어, 그애들이 물러거라. 내 괴로워하는 모습을 보지 말아라. 왕녀가
お母様や姉様は王のために尽くされたのに、あのような言 葉をいただい たことは一度だって。
여왕이에요? 공주예요? 아무튼 어머니나 누님, 어, 누님은 왕을 위해서 바쳤는데, 어, 그런데도 저런 말을 들어본 적은 한 번도 없었는데.
放っておけば彼女は処刑される。 そうなれ ば王の娘はもうあなた 一人。
가만히 놔두면 그녀는 처형될 거야. 그렇게 되면 왕의 딸은 이제 당신 한 명뿐.
寵愛もあなたのもとへと移る。
총애도 당신에게 전부 옮겨갈 거야.
そう ね。このまま彼女がいなくなれば。
그래. 그녀가 이대로 없어져 버린다면.
けれどお父様はもっと苦しむわ。
하지만 아버지는 더 괴로워할 거야.
あの人が救われなければ。
그 사람이 구원받, 어, 구해지지 않는다면.
あなたを顧みもしない人のために、あの女を 救い出そうという。
어, 너를 돌아보지도 않는 사람을 위해서 그 여자를 구한다는 거야?
行けば反逆罪。
가면은 반역죄.
この王城にはもういられ ない。
이 왕성에는 이제 있을 수 없어.
それでも行くという。
그런데도 간다고 하는 거니? 이 파랑새가 <laughs> 은근히 멘탈 긁어요, 저거.
ああ、救いようのない。
아, 어, 답 없, 답이 없네.
自ら 選んで処 刑台の階段を上っていくなんて。
어, 직접, 어, 제 발로 처형대의 계단을 오르, 오르려 하다니. 이렇게 말하는군요. 그래서 그 결정로라는 마력을, 어, 얻어내는 그런 항아리랄까, 뭐, 어, 무슨 마광로 같은 걸 얻었는데, 그게, 어, 적국에서 뺏어왔는데 작동을 안 하는 거예요. 왜 작동을 안 하는지를 그 마녀한테 캐물으려고 지금 마녀를 잡아가지고 이 산을 끌고 올라가고 있는데, 그 마녀가 말하기로는 무슨 용의, 어, 반지로 작동하는데 반지가 용한테 먹혔다. 뭐 짱센 용한테 먹혔나봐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아, 산에 올라간 건 처형하려고 올라가는 건가? 아무튼 근데 알고 보니까 그 마녀가 실은 이 왕의 공, 어, 지금 주인공은 공주인데 왕의, 음, 또 다른 숨겨진 딸이었다라고. 적국의 여자랑 공주랑 어떻게 잘 요리조리 해가지고. 그래서 왕은 그걸 원하지 않는데 죽는 걸 별로 원하지 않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사실을 원래 숨기고 있어야 됐는데 무슨 신하한테 들켜가지고 지금 뭔가 복잡해졌어요. 어, 반역죄가 되지 않을까 뭐 이러면서. 왕이, 음, 왕이 적국의 여자랑, 어, 그랬다는 거 아니면은 국민들이 어떻게 할까라고. 백성들. 국민이 아니지. <laughs> 아, 그러고 보니까 그런 공주가 많네, 왕녀가. 음. 적국의 공주랑 완전 쏙 닮았다라고 그런 말을 하는 것 같은데. 음. 자, 맵 좀 보자. 음, 갈 길은 멀군. 멀어 보이는군. 맵을 사지 않으면 안 보이는데.
핫! 핫! 안 보일 때까지 끌어올린다 내가. 어, 마구패니까 뭔가 좋은 거 주네. 이게 바로 이 게임의 콤보잼. 아니야. 어, 뭔가 소리 났는데? 소리. 너구나 임마. 챙겨주고요. <coughs> 만드라고라 같은 거 거의 안 쓰는데 이것도 나중에 쓸 때가 있겠지. 그냥 먹을 수도 있네. 에, 독에도 해독약, 독도 해독약도 되는 유독의 만드라고라. 어, 그렇군. 달걀도 있는데 그러고 보니까 뭔가 아이템은 많은데 어떻게 쓰기가 애매해가지고. 레벨은 십 됐나? 어, 가자. 한글판은 아직 안 나왔어요. 어, 이거 적이야? 아이스 엘리멘탈? 우와! 어? 뭐야? <laughs> 뭐야, 방금 뭔 일이 일어난 거지? 야, 이 피는 없는데 맞으면 그냥 훅 가네. 화면도 끊기는데 불안하다 이거. 또 있냐? 또 있냐? 어디 있어? 뒤에서 오나? 저 있다. 아니야, 아니야. 어, S네요. 다행이다. 뭐 한 게 없는데. 어, 예. 에, 텍스트 아카이브 필요 없고. 뭐 비타판하고 똑같겠죠 뭐. 어, 이 모리라는 어 요링이 있어가지고 뭐 배를 울리면 온다느니 그런 말 하고 있네요. 네. 아, 이 씨알 이거 근데 심을 가치가 있나? 하나만 심자. 아니야, 아니야. 내가 먹으면 의미가 없다니까 자꾸 내가 먹고 있어요. 남은 건 흡수하고.
에이. 챙겨주고요. 어, 어디로 갈까? 일단은 일단 휴식하는 데를 가는 것도 방법이고 일로 가는 것도 좋고. 가서 지도를 사자. 난 좀 돈, 돈 들더라도 지도 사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좀 전략적으로 움직일 수 있으니까. 휴식처. 종을 울리면은 뭔가가 나온다 이거죠. 헐. 출장 레스토랑에 대해서. 헐, 뭐야 이거. 어, rest stage에서는 어, 떠돌이 요리인 모리가 뭐 나와서 얼얼얼얼. 에, 요리인 모리한테 요리를 만들게 하려면은 식재와 레시피가 필요합니다. 뭐 왼쪽 상자에서 식재 레시피 입수해주세요. 오믈렛과 달걀. 어, 오믈렛 아카이브. 헐, 또 시작된다. 음식 테러. <laughs> 먹방도 아닌데 시작되려고 한다. 음, 달걀 있으니까 뭐. 안 집으면 안 돼 이거? 아이씨. 하나 떨고 하나 집는 그런 플레이를 하면서 대화를 합시다.
はじめまして。魔王の国のワルキューレさんです ね。
처음 뵙겠어요. 어, 마왕의 나라의 발키리 씨죠?
僕の名前はモーリー。
제 이름은 모리.
旅するプーカの出張料理人でございま す。
음, 여행하는 푸카, 푸카 출장 요리인이에요.
おや、それは僕が集めている料理レシ ピでは ありません か？
아, 그거는 제가 모으고 있는 요리 레시피 아닌가요?
レシピと食材を僕に 預けてくだされば、腕によりをかけて調理いたしますよ。
레시피하고 식재를 저한테 맡겨주시면 어, 열성을 다해서 조리해드릴게요.
おお、新しいレシピですね。 メニューに追加させていただきます。
어, 새로운 레시피네요. 레시피에 추가할게요.
さあ、ご注文はいかがなさいますか？
오믈렛이 추가됐다. 주문은 어떻게 하시겠어요? 그래서 오믈렛 이엑스피가 삼백칠십 플러스 이백육십. 헐, 얼마나 많이 오르는 거야. 예, 식재를 선택해주세요. 요리를 고른 다음에는 가방과 아이템 박스 어느 쪽에 있는 식재를 선-, 사용할지 선택합니다. 박스에 있는 것도 쓸 수 있네. 이번엔 가방에 달걀이 들어있으니까 이대로 동그라미 결정해주세요. 그럼 식재는 굳이 들고 있을 필요 없네. 오케이.
はい、お任せあれ。
어, 맡겨주세요. 어, 빨리 넘기기 있네. 잘 보, 어, 뭐야, 엄청 빠른데?
どうぞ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
<laughs> 잠깐만. 그냥 넣어다 빼니까 나오는데? 미리 준비해놓은 거 아니야? <laughs> 스킵할 의미가 있어? <laughs> 와. 어, 두 입에 먹었네요. 공주 입도 커라.
레벨업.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음, 감사합니다. 요리를 먹으면 경험치가 크, 경험치를 크게 얻으면서 최대 에이치피를 상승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레시피의 요리를 먹으면 최대 세 번까지 어, 획득 경험치의 보너스가 붙습니다. 나 근데 그렇게 경험치 많이 안 먹은 것 같은데, 백이십밖에 안 먹은 것 같은데. 음.